전북 공공배달앱 도입을 촉구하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배달앱 수수료 횡포에 팔아도 손해라는 사장님들의 절규에 전북 정치권과 소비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바랍니다. 먼저 오늘 참여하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진보당 전북도당 위원장 전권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은미 도의원님 함께하십니다. 그리고 김금주 전주시 을 공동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최한별 전주시 병 공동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수정 전주시 병 공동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인수 진보당 중앙위원님 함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모두 발언은 전권희 위원장님으로 듣겠습니다.
예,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어느덧 9월에 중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결실의 계절이라고 하지만 우리 지역경제, 민생경제의 상황은 매우 어렵고 아직도 긴 터널을 벗어나고 있지 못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북경제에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비율이 전국 최고 비율입니다. 대략 한 25% 넘게 자영업자 소상공인 비율이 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은 우리 전북경제, 지역경제의 실핏줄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실핏줄이 만약에 막히게 되면은 전북 경제는 돌아가지 않고 심각한 상황으로 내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진보당은 여러 논의 끝에 정말 현재 거대한 공룡인 배달의 민족 등의 온라인 플랫폼 독점의 횡포를 규제하고 상생하는 그러한 어떤 골목경제의 생태계를 만들지 않으면 우리 전북경제의 실핏줄이 무너지고 골목경제가 무너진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오늘 이후부터 전북형 광역 공공배달앱 도입과 배민규제법 제정을 위한 범도민 운동에 돌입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언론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취재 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전북도의회에서 가장 먼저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해 주셨습니다. 오은미 도의원님의 말씀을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달 플랫폼 독과점 횡포에 대해서는 이제 지난 7월에 제가 도의회 5분 발언을 통해서 제기했었고, 그래서 그에 대한 대안으로 전북형 공공배달앱을 전북도가 도입을 해라 하고 발언을 했었죠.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9월 회기 이제 시작할 때 대정부 건의안을 냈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독과점 횡포를 막기 위한 그 배달 그 앱, 그러니까 배달 플랫폼 업체에 대한 규제 법안을 꼭 국회 차원에서 제정해 줄 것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냈었고, 이 도의회 차원에서 그냥 만장일치로 이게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이처럼 이제 도의회 차원에서도 <clears throat> 이제 건의안이 이제 통과된 것처럼 의회 차원에서도 함께 할 것이고, 또 진보당이 이 문제를 먼저 제기한 만큼 범도민 운동을 통해서 골목 또 우리 상권을 지키고 우리 민생 경제를 살리고 지키는데 적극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김금주 전주시을 공동위원장님과 박인수 진보당 중앙위원님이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민생의 출발점 골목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전북형 광역 공공배달앱과 배민규제법으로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살리고 골목 민생경제를 지켜내겠습니다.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살리고 골목 민생경제를 지키기 위해 진보당 전북특별자치도당은 오늘 전북 공공앱 도입운동과 배민규제법 제정운동에 돌입합니다. 자영업자의 생존과 전북의 골목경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가 발표한 상반기 지역경제 모니터링에 따르면 전북 자영업자 수는 불과 1년 전보다 10.2% 감소했습니다. 특히 숙박, 음식업의 폐업 건수는 전년 대비 26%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이미 거리에서 체감되고 있습니다. 전주와 도내 시군의 골목마다 붙은 임대 안내문은 자영업자의 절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거대한 독과점 플랫폼 기업 배달의 민족은 수수료 인상, 광고비, 프로모션 비용 등 비용 증가 등 독점적 횡포로 자영업자의 생존을 더욱 위협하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배민의 매출은 4조 3,226억 원, 영업이익은 6,408억 원에 달했습니다. 불과 1년 만에 매출이 1조 원 가까이 폭증한 것입니다. 이는 수많은 자영업자에게서 뜯어낸 수수료와 비용 착취의 결과입니다. 매출이 늘어도 수수료와 광고비로 남는 게 없다는 자영업자의 호소는 거대한 공룡인 배민의 횡포와 그로 인한 골목경제의 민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문이 늘수록 남는 것은 빚뿐이고 소비자는 끊임없이 인상되는 배달비와 음식값을 떠안고 있습니다. 플랫폼 기업만 배불리는 구조, 이제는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이에 진보당은 배민규제법 제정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수수료 상한제 도입, 광고 프로모션 비용 전가 금지, 입점 자영업자의 단체 협의권 보장 등은 자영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이는 이미 지방자치법, 공정거래법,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등 현행 법률로도 뒷받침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배민규제법 제정과 함께 공공적 대안의 필요성이 적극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미 다른 지역에서는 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도 배달특급, 대구의 대구로, 광주 이매포, 전남 먹깨비 등 공공배달앱은 수수료 0에서 2%, 광고비 없는 구조로 자영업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화폐 결제와 연계하여 지역의 자본의 역외 유출을 막고 지역 내 소비순환을 촉진하여 지역경제 회복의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공공이 주도하는 배달앱이 시장 불공정을 완화하고 사회적 공공재로 기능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반면 전북에는 아직 광역 차원의 공공배달앱이 없습니다. 전주 군산이 기초 단위에서 시도했으나 인지도와 가맹점 수 부족, 예산 한계로 확산 효과가 미미합니다. 이제는 전북자치도 차원에서 통합적이고 지속 가능한 광역 공공배달앱 구축에 나서야 합니다. 기초지자체 단위의 개별적 시도를 하나로 묶고 도가 주도적으로 플랫폼을 만들어야 전북 경제 회복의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공공배달앱이 거대한 독과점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지는 못할 것임을 압니다. 그러나 지방정부와 정치가 의지를 가지고 나설 때 자영업자에게는 숨통을 틔우고 시장의 불균형을 바로잡아 지역경제 골목 민생경제의 상생의 생태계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운동에 돌입하는 절박한 이유입니다. 진보당 전북특별자치도당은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전북형 광역 공공배달앱 도입, 배민규제법 제정, 범도민 서민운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전북의 골목골목을 찾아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직접 만나고 소상공인 단체와 외식업협회, 배달 라이더 종사자 등과 관련 당사자들과의 간담회를 추진하여 현장의 고충과 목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배달앱을 이용하고 있는 소비자인 도민들과도 만나 전북형 광역 공공앱 도입과 배민규제법 제정의 필요성을 알리고 힘을 모으겠습니다.
진보당은 민생 진보정당답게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있는 골목에서부터 민생 회복을 시작하겠습니다. 독점 플랫폼의 탐욕으로부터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생존과 전북의 골목 경제를 지켜내고 민생을 살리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2025년 9월 9일 진보당 전북특별자치도당.
네. 기자님들 질의가 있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